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3D Max 작업할 때 object 선택하고 modify 가서 displacement modify를 주려고 할 때 V-Ray material에 있는 displacement에다 굳이 재질 연결 따로 안 해줘도 되는 건가요? 예, 따로 안 해줘도 됩니다. 제가 인강으로 독학하며 배웠는데 강사님이 재질 연결하고 modify 한 번 더 displacement modify 했는데 굳이 안 그래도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원리를 모르겠어요. 이 강사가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네이버 지식인에도 진짜 수십만 개 답변을 달았는데 엉터리 답변이 특히 네이버 지식에 너무 많고, 조금만 깊게 들어가면 뭐 기초적인 내용은 거짓말이나 잘못된 경우가 없는데 조금만 깊이 들어가면 유료 인강조차도 뭐 무료는 당연한 것이고 유튜브 인강, 인터넷 강의, 무료, 유료 다 합쳐서 잘못된 점이 너무 많아서 뭘 지정해줘야 될지 모를 정도로 잘못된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V-Ray displacement, 그 다음에 일반 재질에 있는 modify 있는 displacement와 재질에 있는 displacement, 그 다음에 V-Ray가 아니고 Max에 있는 displace, 이 세 개를 알아두시는 게 중요하고요. 사실은 modify 그 displacement 자체의 기능보다는 displacement map이 16비트 이상 포맷이냐를 더 신경 써 주시는 게 좋습니다. 심지어는 32비트 displacement map까지 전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사용해야 된다고 늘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8비트 포맷의 displacement map보다 훨씬 더 quality가 좋은데요. 지금 displacement map을 보시면 대부분 다른 PBR mapping source에서 보통 뭐 4K, 8K짜리 이런 quality를 가지만 대부분 뭐 diffuse나 이런 mapping은 JPG나 PNG인 걸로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quality 좋은 displacement mapping source라면 displacement map을 보시면 JPG가 아니고 TIFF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TIFF라는 것은 즉 16비트 포맷 이상의 확률이 높고요. 더블 클릭해서 파일을 보면 우리 눈에는 볼 수 없지만 8K짜리 16비트 포맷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6비트 포맷 이상을 써야지만 quality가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재질에 있는 modify에 있는 그 재질에 있는 modify에 있는 게 아니고 displacement map은 쓸 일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그래서 16비트 포맷. 그리고 심지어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OpenEXR 포맷으로 되어 있는 32비트 포맷의 displacement도 많이 사용할 정도로, 네, displacement는 여기 있죠. 포맷을 16비트 이상의 포맷을 쓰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32비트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 재질에 있는 displacement는 쓸 일이 거의 저는 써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실제로. 왜냐하면이 아니고 뭐 쓸 일이 없기 때문이죠. 얘에 있는 것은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그냥 퍼센테이지밖에 조절할 수 없어요. 쓸 수 있는 게. 이게 뭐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걸 퍼센테이지 조절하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할 게 없다는 거예요. 아주 무기력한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갈 displacement map인데 이거 외에는 할 게 없습니다. 근데 이제 modifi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재질에 있는, 그러니까 V-Ray의 displace modifier에서 저 재질에서 쓰는 경우는 요거밖에 없어요. Use object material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 재질에 있는 것을 사용했다는 거거든요. 그거 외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재질에 있는 use displacement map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여기의 것을 많이 사용하죠. Displace modify 있는 거. 이렇게 재질을 주면 똑같이 사용할 수 있고, 뭐 여기 있는 것들을 다 할 수는 없지만 quality를 조정할 수 있죠. 더 quality를 좋게 한다든가. 그 다음에 박스 같은 object의 smoothing group이 박스 같은 object에서 그냥 주면 터지거든요. 그 터지는 거를 해결하는 연속성을 유지한다든가 이런, 그 다음 vector displacement도 줄 수 있고, 여러가지 옵션, 뭐 구멍을 뚫을 때 water level을 쓴다든가, 혹은 object의 크기에 맞춰서 그 크기에 비례해서 들어가는 이런 여러가지 옵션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mesh smooth하고 비슷한 subdivision 옵션, 이런 옵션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100번이면 100번 다 V-Ray Displace Modifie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haos Vantage 2.21 버전에서부터는 displacement map도 지원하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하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자체에 있는 modifier displace도 있어요. Max 자체. 그거는 이제 장점이, 결과는 뭐 똑같다고 보면 되죠. 이걸 5mm를 올리고 water level을 뭐 3mm를 올리면 구멍이 뚫리겠죠.
이런 식으로 quality를 엄청나게 32비트 포맷이면 정말 quality가 디테일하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뭐 8비트 포맷하고는 비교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viewport에서 확인 가능한 Max에 내장된 displace가 있어요. 단 이거의 단점은 segment가 많아야 돼요. viewport에 Max에 내장된 걸 쓰려면 segment가 많아야 되고, 대신 장점은 확인할 수 있어요. Viewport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도를 주면 viewport에서 이런 식으로 segment를 많이 줄수록 viewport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Chaos Vantage에서는 원래 V-Ray Displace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segment가 필요가 없는데, Chaos Vantage를 쓰려면 이제 segment가 많으면 quality가 더 좋아집니다. 예, 그거까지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희 카페 초급반, 정규반 유료 강좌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카페 오시면 초급반 모집을 하고 있고, 뭐 모집한 지 시간 많이 남았네 생각하지 마시고, 카페 등록을 먼저 하시면 등록을 하셔서 수강생이 필요한 모든 강좌를 여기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제 수업과 또 동일한 유료 강좌인데 그냥 무료로 드리게 하는 것이니까 여기 있는 강좌가 매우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등록하셔서 보시고 오시는 게 유리합니다. 수업을 막상 시작하면 여기 있는 강좌를 볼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빨리 접수하실수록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